오늘도 예리한 눈으로 척추관절을 진단하고 예방하기 위해 노력 중이다. 난 바르지 못한 자세를 바르게 만들 때가 가장 즐겁다.
택배 왔습니다. 신승준 병원장님.
아, 네.
천천히. 수고하세요.
잠시만요. 솔직히 서로 잘 모르는데 이런 말 하는 게 우습지만 때론 눈에 보이는 것들을 지나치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이대로라면 아프실 게 뻔해서 혹시 해서 와봤어요. 환자분들은 저에게 너무나 소중해요. 항상 바르지 못한 자세라도 치료할게요. 당신이 이렇게 될 때까지. 아까 보니까 물건을 굉장히 안 좋은 자세로 좀 드시던데 좀 허리하고 무릎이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
네. 네, 조금 아파요.
이제 올바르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물건 한번 내려놔 보실까요? 한번 천천히.
그냥 평상시대로.
예, 천천히.
무거워가지고.
많이 무겁죠, 많이.
예.
그렇죠. 예. 지금 자세가 굉장히 무너지고 있어서 이제 허리 쪽 근육도 많이 좀 부족하신 것 같고 하긴 하는, 예, 근육이 많이 부족하신 것 같긴 하는데, 자, 일단은 물건을 잡을 때는 엉덩이를 뒤로 쭉 빼야 돼요.
네, 힘이 빡 들어가네요.
그죠?
뒤쪽으로.
예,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어깨를 핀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면 돼요. 이렇게. 그렇죠.
아, 엉덩이를 뒤로 쫙 빼고 어깨도 펴고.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내려놓을 때도 똑같아요. 확 숙이는 게 아니라 똑같아요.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고 살짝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하체에 힘을 주면서 사뿐히 내려놓으면 됩니다. 아, 많이 무겁긴 하네요.
아, 그거 한번 해볼까요, 제가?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 한번 옆에서 봐드릴게요, 제가.
엉덩이를 네, 이렇게 빼고.
그렇죠. 네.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엉덩이에다가 엉덩이 힘 주고, 네, 피고, 예. 펴야 합니다. 어깨를 쫙. 네, 그렇지. 그래서 여기 허리가 잘록하게 되는 걸 좀 느끼시고요.
네, 내려.
자, 다시 한번 살짝 내려놔 보실까요? 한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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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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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항상 무거운 것만 들다 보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훨씬 낫죠.
근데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니까. 네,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큰일 나요. 수술해야 돼요, 나중에. 응? 네, 알겠습니다.
아니, 제가 안 그래도 허리가 조금 아팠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바른 자세도 알려주시고 감사합니다, 원장님. <laughs>
<laughs> 알겠어요.